어, 깜짝 놀랐네. 승기가 스파이 아닌가?
왜 텔레폰이 뜨잖아.
그래, 이거네, 텔레폰.
이 전화가 뭐냐고. 힌트가 전화야.
자, 힌트가 네 개잖아. 하나로는 안 돼. 빨리 우리가 돌아다니면서 있는 사람 잡아서 힌트 있는 사람 잡아서 힌트를 끄집어내야 돼, 지금.
자, 빨리 찾아야지 그러면.
아, 왜? 아, 왜? 야, 신혜야!
번호, 번호 봐봐. 번호.
아?
육 번이야.
에이.
지금 육 번이야, 육 번.
내가 보기에는 있잖아. 승기 오빠나 재성 오빠야.
아, 개.
맞아. 맞는 거 같죠?
지석진 아웃. 지석진 아웃.
아, 공공칠이 뭔가 해결을 해야 되는데. 이 세 명이 한 팀 같아. 아니면 두 명. 한 명은 절대 아니고. 종국 형이랑 광수 형이랑 둘이 내려갔을 때 광수 형 아웃. 게리 형 내가 아웃 시켰고. 미안하지만. 그리고 그 안에서 있다가 지석진 아웃. 종국 형.
아이, 참. 다들 내가 볼 때는
오! 형. 형.
승기야.
잠깐만, 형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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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왜?
형, 지금부터 진짜 저를 백 퍼센트 믿으세요.
아니, 다 믿으래.
아니, 저 진짜.
아니, 어, 다 믿으래, 다.
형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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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 오세요.
그래? 어?
형.
왜?
형이 알고 계신 건 뭐예요?
아, 다 나만 만나면 이렇게 알고 있는 걸 알려달라.
제가 알고 있는 이, 이 상황을 지금 정리를 해드릴게요.
뭐야?
지금 게리 형, 광수 형, 하하 형, 석진이 형 다 아웃됐죠?
응.
게리 형은 제가 아웃시켰어요.
어, 너! 그러니까! 야, 너, 너 왜 아웃시켰어?
게리 형, 게리 형 페이스가 너무 수상하게 생겨서 아웃시킨 거예요.
야, 야, 무슨 소리야.
아, 그냥 눈빛이 너무 이상했어요. 아니야, 어, 막 이러길래 <laughs> 그러길래 내가 어쩔 수 없이 아웃을 시켰어요.
<laughs> 야. 그래?
근데 공공사예요. 내가 폭탄에 있는 방에 들어가면서 종국이 형이랑 마주쳤거든요.
근데?
근데 종국이 형이 계속 통화를 하고 있었어요. 어, 그러면서 어, 몇 층이라고? 어, 알았어. 금방 갈게. 그러고 가더니 바로 하하 아웃이었어요.
아, 그때 하하는 내가 봤는데 석진이 형이 아웃시켰어.
네. 아, 그래요?
어. 맞아. 이게 심하구나.
아니요. 근데 그, 오케이.
어, 또 있어?
그것까지, 그거까지 그러고, 오케이.
뭐가 있어? 여기서 뭔가 너 아니었으면 나 지금 안, 안 믿으려고 그랬어.
아, <laughs> 아 그래요?
내가 봤거든. 하 아웃되는 거 내 눈으로 봤어요.
아니, 그들은 왜 그런데?
아, 이게 좀 되게 허탈하게 죽었어.
아, 진짜요?
어, 완전.
일단 그러면 제일 마지막 석진이 형 아웃된 거 보셨어요?
내가 저 잡히는 것까진 보고 왔지.
누구한테 잡혔어요?
종국이하고 지효하고 신혜한테.
그러니까요. 그 둘이, 그 셋이 아웃시킨 거라니까요.
그렇지.
그러니까 그 셋이 지금 악당이에요.
저쪽 셋은 너가 악당이라고 그러고 있거든.
제가 오픈할게요.
어.
제가 공공칠이에요.
믿을 수 있어요.
그래?
네. 형 공공 시리즈죠?
어.
그 안에 한 명이죠? 어. 그럼 저를 믿으세요. 왜냐면 이 요원 안에 악당이 있어요. 악당이 있어요. 악당이 있어요. 악당이 있어요. 최소 두 명이 맥시멈 세 명. 맥시멈 세 명이에요. 형, 몇 층에서 만나러 갈까 봐요. 우리가 잡으러 가.
야, 김종국 너 어디야? 야, 너 어디냐고?
아, 지금 애들 같이 있어. 어?
너 솔직하게 얘기해. 너 스파이냐? 너 스파이냐?
아, 진짜 미치겠네, 진짜. 형, 내가 지금 스파이면 애들하고 왜 이렇게 있어, 지금 계속.
너 몇 층에 있어? 알았어. 십칠 층에 있다는데?
십칠 층이요?
아이고, 정말 미치겠네.
아니 형, 근데 왜, 왜 시원하게 작전을 못 피세요?
아니, 지금 저쪽 얘기도 지금, 아니, 네가 왜 게리를 아웃시켰냐고, 승기야.
이게 이렇게 큰 파장을 불러일으키... 어, 깜짝이야.
십칠 층.
아, 십칠 층으로 바로 올라가신다고? 형 잡힌다니까요?
그렇지. 이리로 와봐.
잡힌다고요. 아, 일단 내리세요. 아, 죄송합니다.
일단, 야, 아니야.
아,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아니, 왜 이래. 아니, 야, 너 되게, 너 되게 결단력 있다.
아, 잡힌.
<laughs> 내리세요. 죄송합니다. 야, 진짜 너 스파, 아, 저 악당 아니냐?
진짜 악당 아니에요, 진짜. 진짜. 형, 이러고 있다가 종국이 형한테 걸리면.
아, 분명히 공공칠, 아, 잠깐만요.
아니, 십칠 층 안 된다니까요.
아니, 진짜, 아니, 왜 못 가지?
작전을 짜고 가야 된다고요. 오, 제발. 십칠 층은 안 이상, 십칠 층으로 안 가는 것도 이상해. 아, 어디로 오라는 것도 이상하고.
그렇지. 안 가는 거 이상하단 말이야, 지금. 내 얘기가 그 얘기야.